안녕하세요. 승아하율티비의 승아 하율입니다. 오늘은 기부행사 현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본인 행사 기부 행사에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 주었잖아요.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저는 제 공약이어서 더 보람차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지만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케냐 식수 위생사업에 기부하려고 행사를 했잖아요. 진행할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저희가 기부하는 곳 앞에 사진을 놓아뒀는데 그 사진들을 보니까 다른 사업들한테도 기부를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
이렇게 행사하는 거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?
케냐 식수위생 사업을 애들이 많이 도움을 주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
네, 이렇게 기부행사 현장을 살펴보았는데요. 이렇게 본 분들은 모두 케냐 식수 위생사업에 기부된다고 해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